안녕하세요. 저는 메가스터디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전진아라고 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저의 소개를 간략하게 해드리면요. 네, 현재는 성북 메가스터디 학원에서 지금 수학을 가르치고 있고요. 그전에는 대치 우리학원과 대치 명인학원, 그리고 현재 이투스부 교재 검토위원과 블랙라벨 검토위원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우선 현재 교육 과정에서의 수학에 대한 네, 변화와 네, 분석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고, 동성고등학교의 내신 출제 경향, 그리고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향후 저희가 어떻게 공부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 드릴게요. 네, 우선 저희 학생들이 이제 고등학교에 올라가게 돼서 배우게 되는 과목이 여기 보시면 이제 수학 상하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 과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우는 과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과목은 우리가 일 학기 때, 그리고 이 과목은 이 학기 때 배우게 되고요. 지금 현재 들어가져 있는 이 수학 상하는 사실 수능, 저희가 보는 정시죠. 수능에서의 직접 출제 범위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학 상하는 수능에서 직접적으로 출제가 되진 않고 있어서 아이들이 소위 말하는 뭐 나는 정시로 갈 거야 라고 말하는 하나, 하는 아이들이 보통 수상하를 날려먹었을 때 많이들 많이 하긴 말이긴 한데요. 예, 틀린 말은 아니니까 어머니께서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보통 이 학년이 되었을 때 일 학기 때 수학 일, 이 학기 때 수학 이, 그리고 우리 동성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나름 이과 계열의 느낌을 갖는 친구들은 이 학년 때 기하를 선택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학년 때 두 과목을 배우는 거예요. 수학 일과 기하를 일 학기 때, 수학 이와 기하를 이 학기 때 배워서 시험 때 수학 시험을 두 번 보게 돼요. 그러니까 잠깐만, 예를 들어서 이 학년 일 학기 때 중간고사를 보게 되면 수학 일 시험이 따로 있고 기하 시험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학교랑은 조금 다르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문과 친구들은 안 배우냐? 네, 안 배워요. 그래서 문과 친구들은 이렇게 두 과목, 그 다음에 이과 친구들은 하나, 둘, 세 과목, 기하를 총 사 등분 해서요. 한 단원 한 단원 매 단원들이 모든 일 학기와 이 학기 때 시험에 출제가 되고 있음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학년 때다 보니까 학습 양이 좀 많아져야 돼요. 아무래도 이 학년 때 더 많은 과목들을 배우게 되다 보니까 사실 선행이라고 말하기보다는 네, 필수적으로 좀 대비를 해주는 게 아이의 학업 양에 대해서 부담감을 조금 덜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라고 좀 미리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이 확통과 미적분 같은 경우에는 삼 학년 때 배우게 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동성고등학교 같은 경우에 내신 교육 과정이 어떻게 커리큘럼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정시도 같이 말씀드리면 정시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두 과목이 총 삼십 문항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렇게 두 과목이 스물두 문항, 그리고 여기서 여덟 문항 이렇게 출제가 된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양은 낮죠. 양은 많긴 하지만 사실 우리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단원이기도 하기 때문에 네, 이 학년 때 가서 사실 이것들을 지금 삼 학년에 배운다고 해서 삼 학년 때 진도를 나가는 것 자체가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부담스럽죠. 네, 압박감이 크죠. 삼 학년이 됐을 때 진도를 나가고 있다라고 하면 뒤처진 것 같고 재수생, 삼수생에 비하면 훨씬 더 뒤처지다 보니까 수학 같은 경우에는 사실 선행이 거의 필수 불가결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아이들이 일 학년 때 지금 중딩임에도 불구하고 예비공일에도 수원, 수투까지도 선행하는 건 사실 아이들이 뭐 미리 선행한다보다는 그냥 학업량을 미리 당겨갈 수밖에 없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랬을 때 이번 수학 수능과 작년 수능에 대해서 잠시 비교해 드릴게요. 자, 보면요. 지금 저기 여기 이천이십사라고 써져 있는 게 학번이거든요. 이제 올해 아이들이 이십사 번이니까 작년에 봤던 수능 봤던 출제의 등급컷과 그 다음에 재작년에 봤던 거의 등급컷의 비교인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일 등급 컷이 다른 과목 대비 좀 낮아요. 그래서 팔십팔 점, 팔십구 점이라면은 보통 세 과목까지, 세 개, 세 개 문항까지는 틀려도 일 등급은 사실은 괜찮다라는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일 등급 등급 컷 같은 경우도 이 등급 등급 컷, 그리고 삼 등급 등급 컷 괜찮죠. 네, 그래서 보통 저희가 수시를 대비할 때, 수시를 대비할 때 정시로 가는 게 아니라 수시로 갈 때 삼 합 육, 이 합 오라는 저희들만의 단어를 쓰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이 합 오는요. 수능에서 본 가-, 과목들 중에서 두 개의 과목의 합이, 합이 오 등급이면 이 합 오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수시로 갔을 때는 이 합 오, 삼 합 육, 삼 합 칠 이것들이 보편적이라고 서울, 우리가 조-, 좋아하는 인서울 상위 십 위권, 십오 위권 내에 있는 대학들은 보통 삼 합 육, 삼 합 칠 수시로 갔을 때 많이들 쓰고 있긴 한데요. 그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수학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삼 등급까지 맞는 거 사실 무리 아니죠. 육십 점대인데요, 뭐. 그래서 사실 수능을 포기하는 것보다도 좀 아이들이 잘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게 조금 더 좋다. 아이들 입장에서도 과목적인, 과목에 대한 뭐 부담감이라던가 압박감이나 학업량은 너무 많지만 그래도 수능에서 점수 맞는 거에 있어서는 사실 나쁘지 않다라는 걸 좀 알고 있으면 아이들이 공부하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교육과정에서 이제 교육청에서도 이제 교-, 고난도 문항을 내지 않겠다고, 킬러 문항을 내지 않겠다고 말을 했고, 그래서 킬러 문항은 확실히 예전보다는 없어진 게 맞기는 하나 다소 복잡하고, 네, 그다음에 정교하게 아이들이 개념을 알고 있는지에 대해서 묻는 문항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냥 수박 겉핥기로 공부를 했다거나 아니면 문제풀이 위주로만 그냥 하는, 문제 푸는 것에 급급하면 사실 고난도 문제들을 풀기에는 어, 중요, 아, 지금과의 트렌드하고는 맞지 않기 때문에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글을 이해해서 문제를 푸는 훈련들을 좀 하는 게 좋고요. 이것들을 너무 당연한 소리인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실제 아이들은 어, 시험과 그리고 자기가 풀었던 문항들이 유사하다는 거에 대해서 별로 와닿지 못해요. 그래서 내가 풀었어, 난 풀어보지 못한 문제야 라고 말을 해서 답답해서 학원에 전화해보면 학원 선생님은 그거 풀었어요 라고 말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암기로 경험하면 안 되고 이해하면서 내가 문제를 풀 수 있는 키, 방향성을 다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공부를 해줘야 아이들도 내가 공부했던 것과 유사한 흐름을 갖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 문제를 접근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개념과 문제와의 상관관계를 좀 알고서 문제를 접근하는 것, 그리고 방정식이나 대수를 접하는 문제들 속에서도 다시 그래프로 그릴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그리고 수학적인 직관력으로서 어떠한 비율이 안에서 숨겨져 있는지를 좀 파악해 주면서 공부를 해야 요즘의 트렌드와 방향성과 맞다라는 말을 좀 전달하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동성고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출제가 되고 있냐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어, 동성고 같은 경우에 이제 작년 일 학기 중간고사 비율 봐주시면요. 총 단원은 여기 보이시는 단원 총 여섯 단원으로서 출제가 되었고요. 출제 비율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 차 함수가 좀 압도적이에요, 어머님들. 네, 그래서 동성고는 어려운 문제들을 좋아하는 학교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네, 지금 보시면 제가 지금 일 학년 일 학기 거밖에 안 나왔지만 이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는 시험 범위 자체가 함수였어요. 그냥 함수. 사실 이 학년 이 학기 때 우리 선행한 친구들은 알겠지만 이 학년 이 학기 땐 집합과 명제, 함수, 경우의 수 총 이렇게 세 파트로 분열이 됐는데요. 이 분, 이렇게 분포가 되어지는 것에도 불구하고 동성고는 그냥 함수만 냈어요. 네, 그 말은 그 학교는 원래 함수를 굉장히 좋아라 해요. 어려운 문항을 다루는 것도 좋아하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도 고난도 문항에서도요. 어, 함수 문제가 십 점짜리로 서술형에서 출제가 됐었는데요. 그 문제가 십 점짜리이기 때문에도 예, 꼼꼼하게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되고 그 문항 자체가 고삼 모의고사 출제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자기 거 앞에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모의고사도 좀 두루두루 도르면서 고난도 문항을 주로 다룰 수 있는 상위권 실력을 가진 아이라면 기존에 있는 시중 문제보다도 학년을 넘나들면서 연계되어져 있는 문항들을 직접 경험함으로써 상위권에 관한 문제들을 좀 많이 접해보는 게 좋고, 동성고 자체가 프린트로 부교재를 주긴 하는데요. 그 프린트에 대한 의존도가 사실은 되게 직접적이진 않아요. 그래서 나 프린트 다 풀었어, 두 번, 세 번 풀었어 라는 건 사실 그냥 기본적인 거지 그거와 전혀 다르게 출제가 될 때도 있어요. 근데 그랬을 때 아이들이 문제만 바꿔서 낼 거야, 숫자만 바꿔서 낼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 문항이 어떻게 변형될 수 있는지까지도, 그러니까 차원을 넘어서까지도 생각을 해줘야 상위권을 확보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보시면요. 지금 중 동성고 같은 경우에서도 문항들 문제가 일 번부터 총 이십이 문항이 출제됐었는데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는 그냥 스무스했어요. 아이들이 그냥 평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시중 문제집도 풀었었더라면 일 번부터 십 번까지는 그냥 할만하네 라고 했겠지만 지금 동성고는 지금 스물두 문항이 출제가 되고요. 뒤에 있는 두 문항이 바로 십 점, 십 점이에요. 그래서 배점수가 엄청 크기 때문에 거기 서술형까지 만약에 도달하지 못하면 그냥 이십 점 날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술형 풀 시간이 없었으면 그냥 끝나는 거죠. 그냥 팔십 점인데 뭐 어떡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뒤에까지 빨리 오려면 앞쪽에서 시간 확보가 충분해야 되고, 그렇다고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가 쉬웠기 때문에 시간 확보가 널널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 있으실 텐데요. 십 번 이후부터의 문제들이 굉장히 복잡했었어요. 어, 동성고의 시-, 난이도를 간접적으로 체험하고 싶다면 마플 시너지, 그리고 자이 스토리, 그리고 고쟁이, 요 정도는 두루 다룰 수 있다면 그래도 동성고 시험지를 봤을 때 당황하지 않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근데 지금 시중 문제집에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문제집들을 어, 평소에 풀지 않았거나 지금 요 정도의 난이도까지 오지 않았더라면 아이가 이제 시험지를 봤을 때 다소 당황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그런 문제집들을 조금 다뤄보면서, 다뤄보면서 어, 아이들이 좀 경험해 주는 게 좋고요. 지금 보시면 동성고에 대한 문항이 저희 문제랑 보셨을 때 여기 얘 전개하면 저희 거랑 상당히 유사해요. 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동성고의 문제라고 해서 되게 유, 대단히 특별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 안에서도 사실 난이도 있는 문제로 출제했었던 건데 그런 것들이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아이들이 충분히 어렵다라고 느낄 수 있고, 상대적으로 다른 학교에 대비 평균 점수대가 오십 점대를 위아래 언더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네, 평균 점수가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아이가 시험을 보고 와서 점수로만 말했을 때 너무 낮다고 해서 위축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육십 점대 나와도 삼 등급 나오는 학교이기 때문에요. 네, 점수로 판별하실 게 아니라 아이가 그 속에서 상대적으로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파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동성고나 저 제가 가리키는 이제 문, 저의 강의에 대해서 철학을 좀 설명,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저도 선행하는 거에 있어서 너무나도 좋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선 저희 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 솔직히 수시로 가는 게 가장 가장 좋아요. 그래서 교과 우수 전형, 그러니까 교과로 갈 것이냐 아니면 학종으로 갈 것이냐에 대한 판단도 해야 되고요. 이제 그런 거에 있어서는 당연히 현재 눈앞에 있는 수상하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원과 저도 지금 현재 수원까지도 아이들 선행을 가르치고 있긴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수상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수하 같은 경우에는 문과 친구들 같은 경우엔 나중에 확장돼서 확률과 통계에 일 단원과 같이 맞물리기 때문에 연계성이 있는 단원이니까 좀 열심히 수상하를 좀 공부해서 내신 등급을 조금 확보해 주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 학년이 갈수록 지금 동성고 같은 경우에도요, 일 학년 일 학기 시험이 제일 쉬워요. 그냥 계속 어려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힘들지 않고 공부할 수 있으려면 수학에 좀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평소에 아이가 가졌던 습관이 뭐 벼락치기라던가 너무 문제들을 많이 푸는 것 또만 공부를 했다라면 그런 것들의 좀 방향성에 대한 전환이 조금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긴 개념을 이해하고선 아이들이 문제를 푸는 것도 중요하고요. 문제 풀 수 있는 데까지의 넉넉한 시간과 선생님들에 대한 케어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저희가 아무래도 대형 학원이다 보니까 관리가 소홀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저도 항시 아이들과 같이 개별 지도하고 개별 클리닉하고 지금 현재 윈터식, 윈터 스쿨 시간 기간인데도요. 아이들 교무실로 불러서 일 대일 지금 질답 가능하게 계속 해주고 있고요. 네, 이따가 또 하나 제가 또 사진 보여드리겠지만 개별 케어, 그 다음에 개별 문제, 그리고 지도 저희가 조교까지도 포함해서 다 같이 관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훨씬 더 안심하고 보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아이들 같이, 아이들 같은 경우도 시중 문제집만 풀려서는 지금 동성고 같은 경우에서는 고난도 상위권을 유지하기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다양하게 변형된 문제들로 아이들을 공부시키는 게 네, 학습적인 부담감도 좀 덜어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우선 저는 화토로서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 아이들은 일 회 수업만 하고 있는데, 한반 클리닉만 하고 있는데요. 그 안속에서는 제 A등급, S등급, A등급, B등급, 그러니까 이거 저 아이들을 등급으로 나눠 조금 그렇게 한데요. 모든 학년과, 그러니까 모든 뭐라고 해야 되죠? <laughs> 모든 수준의 아이들이 지금 다 같이 들어, 들어있기 때문에 네, 혹시라도 우리 아이가 너무 공부를 잘하는데 들어도 될까요? 우리 아이가 너무 공부를 못하는데 들어도 될까요? 라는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제가 수업 외적으로도 불러서 이제 개별 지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저랑 다시 한번 상담하면서 얘기 나눠주신다면 충분히 케어 가능할 거, 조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 이제 제가 이제 다양하게 이제 아이들의 그레이드를 이렇게 다양하게 갖고 있다 보니까 어, 괜찮을까라고 생각이 많이 드실 텐데요. 네, 한번 조금 제 자랑 조금 보태자면, 네, 사 등급이었던 친구가 일 등급 됐다. 사 등급이었던 친구가 일 등급 됐다. 보시면 육, 칠 등급이었던 아이인데 수학에서 수능에서 일 등급 맞았다. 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저랑 같이 어렸을 때부터 했던 친구들인데도요, 사 등급에서 일 등급이 됐다. 이렇게 되고 있는데요. 애들이 맨 처음에는 사실 중학교와 달라진 고등교육 때문에 처음에 본인의 실력 발휘를 많이 못하는 것들이 현실이에요. 그래서 아마 주변에서도 보셨겠지만 우리 아이 공부 잘한다고 하는데 고등학교 가서 떨어졌다는 얘기도 많이 봐-, 들으셨을 텐데 그거는 아이가 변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동안의 환경이 변했으면 본인의 태도도 변해야 되는데 환경만 변했을 뿐 자신은 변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같이 바꿔줌으로써 아이가 이제 본인 실력을 다시 발휘할 수 있게끔 지도만 해준다면 성적이 뛰는 것들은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저는 이제 아이들과 이제 시험을 볼 때 모두 다 주관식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거 다 사실 주관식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서술형 갈 때도 요런 거 가서 좀 틀리지 않고 문제 풀었으면 해서 다 주관식으로 관리하고 있고, 거기 안에서도 너가 십 점인지 아니 넌 팔 점이야 라는 거, 왜 너가 틀렸는지 감점되는지 요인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첨삭 지도하고 있고, 이거를 아이들한테 배부하는 게 아니라 학생들을 교무실로 불러서 일 대일로 상담해주고 이걸 학부모님께 보여, 보여드립니다. 그러면서 다시 또 전화통화로 제가 상담하면서 이런 것들이 주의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잘하고 있으니까 보완해 주세요. 잘하고 있습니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학부모님들하고도 좀 진솔하게 얘기를 나누는 편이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새벽에 안 보시겠지만 새벽 두 시 반이에요. 아이들이 만약에 시험 공부하다가 전날이잖아요. 너무너무 쫄리면 뭐 카톡 하거든요. 그럼 바로 줌 키라고 해서 알려주거나 줌 키기 좀 곤란하다, 뭐 스카다 뭐 이렇게 말하면 제가 연습장에 풀어서 바로 문제를 주기 때문에 아이들에 대해서도 좀 편하게 저랑 좀 얘기를 하고 나누는 것 같아요. 작년 성북 메가스터디에 있었던 사례인데요. 우선 자랑할 만한 것만 올렸고요. 저희 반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모두 다 성적이 올랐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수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사십 점, 이 친구 사십 점 향상되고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삼십 점 향상된 다음에 유지, 이 친구도 삼십 점 향상된 다음에 유지, 삼십 점 향상된 다음에 유지. 아무래도 본인 이제 아이들이 중학교 때 다녔던 학원들을 믿고 다니다가 한번 좌절을 겪고 난 다음에 학원을 바꾸게 되고, 바꿈으로써 환경에 대한 것과 자신의 마음이 바뀌고 이제 아이들에 대한 문제점을 제가 옆으로 보면서 확실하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멀리서 볼 때랑 가까이서 볼 때랑 다른데, 가까이서 보면은 이 친구가 갖고 있는 장점과 단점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캐치한 후에 그것에 맞춰서 저는 발, 바꿔주는 거지, 나는 이렇게 공부했으니 너도 이렇게 공부해 라고 저의 필승법을 그대로 고수해주는 게 아니라 아이가 갖고 있는 역량을 그대로 최대한 살려서 공부를 빠르게 바뀌게끔 해주고 있기 때문에요. 한번 너무 어머니께서나 학부모님께서 좀 아, 고민이다 라고 싶으시면 학원에 내원하셔서 네, 편하게 아이 문제집만 갖고 와도 제가 아마 허심탄회하게 이제 아이들 공부한 거 보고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피드백 줄 수 있기 때문에요. 그런 거 한번 받아보셔도 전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저희 아이들이 <clears throat> 너무나도 안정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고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좀 믿고 다니고 있는 학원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저희 수업 같은 경우에는 모든 수업이 사실 영상으로 업로드 되고 있기 때문에 궁금하시면 어머님들도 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저희 학생들도 학교에 가서도 네, 기숙사 같은 데 가서도 보게 되고 항상 매시간 업로드, 유튜브에 업로드 되고 있어서 사실 공개되는 학, 수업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수업에서 너무나도 자신 있기 때문에 네, 어머님들께서도 좀 네, 궁금하시면 한번 찾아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저의 수업에 대해서도 말씀드렸고 동성고 같은 경우에도 네, 어머님께서 이제 너무나도 진학을 이제 저희 학생들의 진학을 너무너무 축하하고요. 많이 많이 좀 준비하고 잘해서 모두들 좋은 성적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요. 들어가시는 길에 저희 학원에다가 전화번호라던가 학부모님 연락처 하나만 주시면은 제가 또 따로 개인적으로 연락드려서 상담 드릴 테니까요. 편하게 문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